잘 구운 말빨 하나. 끝입니다. 하지만 쉽게 하지 못하는 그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저게 끝이야?
말씀도 없이 기도도 없이 오직 말빨 하나로만 승부를 보시겠다. 약간 이런 마음?
네, 맞습니다.
어떻게 잘 나왔나요?
후회하지 않습니다.
이 왕소세지 김밥은 제 생각에는 잘 못 구워졌어요. 소세지가 even하게 익지 않았어요. 말씀을 좀 더 읽어야 될 것 같고 교환 전달이 끝까지 안 됐어요. 순장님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스타일은 약간 부족한 것 같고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제가 좀 복잡합니다. 네, 이게 그냥 먹는 음식이 아니고 음악과 음식을 섞은 음식이어서. 네.
아, 뭐가 더 있어요?
아우, 예.
그냥 먹으면 안 되고요?
아, 네. 젓가락이 지휘봉이라 생각하시고, 네. 제가 이제 솔로를 한 다음에 볶아주세요 하면 볶아주시면 됩니다. 네.
아, 예.
네, 알겠습니다. 자, 가사는 복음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보, 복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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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.
보보보보 복음. 더 세게 볶아주세요. 복음, 복음, 보, 보로 복음, 복음, 복음. 자, 됐습니다.
아, 됐어요?
네.
아, 노래가 참 중독성 있네. 탈락입니다. 어. 아, 커피 좀 마시겠습니다. 어, 짜요. 양념장을 너무 많이 넣으셨어. 아, 그래도 인상 깊었어요. 전 세계 우리나라 복음.
감사합니다.
링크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링크대가입니다.
오늘 오디 마치고 점심 메뉴는 뭔가요?
음, 옥수동에서 자라는 묵은지에 이제 삼겹살 함께 곁들여 먹으면 됩니다.
링크 친구들은 교밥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.
네, 네, 네.
아, 진짜 맛있나 봐.
응, 계속 드시네.
솔직히 조금 떨렸어요.
아, 링크 입맛이다. 근데 어, 맛있다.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. 저도 몇 년 전에 링크 그룹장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그 맛을 아직까지 잊지 못해요. 깐깐한 링크 친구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게 보통 일은 아니었을 텐데
링크 진짜 진짜 까다롭죠.
진짜 까다롭더라고요. 근데 몇 가지 어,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른 분의 의견도 좀 들어봐야 할 것 같아서 다 좋았는데 하나가 딱 걸렸어요. 제가 예전에 링크 그룹장 할 때의 감정에 몰입이 돼서 잘못 판단하지는 않을까? 링크 대가님은 잠깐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.
합격.
요즘은 장비빨이거든요. 장비가 있어야 되거든요. 아, 전 성경책밖에 없고 기도만 하고 있으니까 좀 초라해지더라고요. 아, 순모임이 너무 억지스럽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? 성령의 기름을 군데군데 사용을 하되 순모임 하는 내내 약간 그 나야 성령님? 제목은 탕수육으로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보배를 곁들인.
코에 조금 더 가까이 대주세요. 음. 아, 아따. 말씀과 성령의 조화가 좋네.
이공이사 흑백 리더십 최강자는?
너예유.